이곳에 영천할매가 계신다는데요. 어, 어, 저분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마을 이장님께서 음식 잘 하신다고 소개시켜줘서 왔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영천할매 맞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여러 가지 음식 만들기와 텃밭 가꾸기, 요가 하는 거, 시장에서 품질 좋은 물건 파는 가게 소개하는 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영천 지역에서 떠오르는 스타라고 하시던데 영천에 귀촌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한 십일 년 정도 됐어요. 와서 그냥 뭐 텃밭도 가꾸고 또 유튜브도 하고 또 요 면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어? 오.
그래서 요가도 하고 라인 댄스도 하고 아주 재미있게 살고 있어요.
제가 오늘 미나리로 음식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아우, 좋죠. 알려드리죠.
이분은 아드님이신가 봐요.
아니요, 아들은 아니에요.
저는 고경명 행정복지센터에서 이번에 영천 할매님 지원사격 나온 주무관입니다.
요리를 잘하셔서 지원사격 나오신 거죠?
음, 아닙니다. 저는 요리 완전 초보입니다.
어, 결혼하셨어요?
어, 네, 결혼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요리 잘 배워서 오늘 저녁에 요리 실력 한번 뽐내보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제철 음식인 미나리 요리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배워봐요.
미나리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반죽된 부침가루에 미나리를 잘 버물려줍니다. 달궈진 팬에 올립니다. 절반 정도 익었을 때 뒤집어줍니다.
미나리 무침을 좀 해볼게요. 약간 좀 짧게 무쳐줘야지 먹기가 좋아요. 초장을 넣어줍니다. 고춧가루도 좀 넣고 통깨도 넣고 그렇게 해서 손으로 막 주물주물하면 야채 자체가 채워서 골뱅이 들어 골고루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음, 네.
미나리 요리 해보시니까 어때요?
할머니께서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집에서도 혼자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그래요?
네, 주무관님은 어떠셨어요?
처음이어서 정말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새콤달콤한 초장과 이 미나리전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손맛이 가득한 맛이어서 너무 맛있습니다.
만족합니까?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유튜브는 어떻게 하- 하시다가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막내 아들이 어머니 시골 이렇게 생활하면서 유튜브 한번 찍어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나중에 어머니가 이 세상 안 계셔도 저희들이 어머니의 살아생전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어머니의 삶을 자녀들에게 남긴다, 이런 마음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러더라고요.
주무관님은 아까 결혼하셨다고 했는데 몇 년 차 부부세요?
어, 결혼한 지 일 년 차 신혼부부입니다.
아이고, 따끈따끈.
어머, 아주 따끈따끈한 신혼이시네요.
네.
아내한테 영상 편지 하나 보내세요.
오늘 이렇게 요리를 한번 해보니까 요리의 소중함, 중요함을 정말 깨닫게 됐고, 오늘 저녁은 내가 집에 가서 준비할게. 고마워, 사랑해.
미나리 요리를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제철 미나리 여러분들도 만들기 쉬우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천 미나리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